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한온시스템 현재 마이너스 삼 점 이팔 퍼센트로 조금의 하방을 보인 상태로 지금 목요일장이 좀 마감을 했는데요. 현재 아직까지 오일선 위로 캔들들이 올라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아직까지 지속이 되고 있다 없다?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한온시스템이 현재 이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삼 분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이 전동화 컴플렉스도 확, 어, 컴플렉스도 확대되고 이 차트 분석이나 증권가 목표 주가까지 다시 한 번 더 상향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들도 있죠. 자, 전기차의 한파 속에서도 회복의 씨앗은 통계에서 먼저 피곤하죠. 자, 최근 분기에서 이 회사 매출 자체가 매출이 이조 칠천오십칠억입니다. 영업이익이 구백오십삼억 원, 순이익이 오백오십삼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익을 상승을 시켰죠. 자, 전년 대비 매출 자체가 플러스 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분기 기준으로는 매출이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인데, 자, 이익 자체가 각각 플러스 사십팔 점 이 퍼센트, 플러스 사백육십육 퍼센트로 아주 높은 반등을 보였죠. 자, 숫자만 본다면 얼핏 모순처럼 보이지만 이 비용 자체와 환율 그리고 제품 믹스가 동시에 움직이면 이런 조합이 어떻게 된다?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실적 자체는 숫자로 증명이 되고 숫자는 보다 곧 주가로 증명이 된다. 현재 한온 시스템은 아주 주가가 바닥을 찍었던 그런 주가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우리가 칠천 원대, 팔천 원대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주가의 적정 주가가 분명하게 나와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한온 시스템 저희가 언제쯤 주워 담았습니까? 바로 시월 십오일이죠. 자, 왜 주워 담았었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고로 삼박자, 삼박자가 고로 맞는 시월 십오일이죠. 자, 제가 설정한 구간 안에서 선들이 돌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제가 설정한 이 라인 위로 선들이 골든크로스를 내면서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파란선 위로 주황선이 골든크로스가 힘있게 치고 올라가면서 상승 추세도 지속이 되는 이 삼박자가 고루 있는 그때가 언제였다? 시월 십오일이었다. 자, 이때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뭘 보내드렸습니까? 자, 시월 십오일 종목명 한온시스템 추천 매수가 삼천백 원, 추천 매도가 오천 원, 예상 포인트 범위 오십 퍼센트 안으로 어떻게든 매도하세요 라고 제가 보내드렸죠. 자, 이렇게 제가 삼박자가 고루 맞을 때 우리 가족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신호 추천주라면서 제가 문자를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일삼삼 삼오팔이 번으로 숫자 팔 번만 보내주시면 된다. 네, 영상 보시면서 제 번호 외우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꼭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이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 자, 거기서 숫자 팔 번만 입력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꼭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삼박자 고로 맞는 이런 신호추천주 뜰 때마다 제가 전부 다 문자 보내드리니까요. 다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온시스템이 권리공모를 냈죠. 자, 권리공모 규모 자체가 약 구천억 규모입니다. 자, 신주 자체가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주가 들어오고 이 발행가 예정가는 이천오백구십 원에 발행 비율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아주 높죠. 자, 자금 배분 자체가 차입금 삼억이 팔천억, 그리고 운전자금이 오백십이억, 설비 투자가 사백팔십팔억으로 제시가 됐고, 자, 임직원들 몫이죠. 임직원들이 가져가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가, 어, 우선 배정도 포함이 됐습니다. 자, 일정 자체가 십이월 십구일에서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구주주 청약이 이십사일, 이십육일. 자, 자체가 일반 공모죠. 자, 이십육년 일월 십이일에 신주가 상장이 됩니다. 자, 목표 부채 비율 자체가 이백오십칠 퍼센트에서 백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려고 지금 이 짓을 하는 겁니다. 숫자 하나만 보셔도 됩니다. 이자 비용이 줄어들면 영업 외 새는 돈 자체가 아주 줄 거고, 이 valuation, 이 배수는 통상적으로 더 높은 구간을 허용을 합니다. 자, 다만 이 공모가 인식에서 강한 이천오백구십 원 부근은 심리적 지지와 매물대가 동시에 작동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오백구십 원 자체를 우리가 충분하게, 어, 지지 라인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구간들까지 우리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한온시스템 지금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회사인 만큼 우리가 충분하게 어떻게 돼 있다? 주가의 끌어당김을 분명하게 알 수 있고, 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쫙 빠진 이유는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는 것 같이 지금 과매수 구간입니다. 과매수 구간. 자, 거기에다가 급등 신호까지 지금 붙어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과매수의 급등적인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주가 방어, 그만 무슨 말이겠습니까? 공매도. 자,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많이 달라붙어 줬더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겠죠. 자, 그러면서 한온 시스템의 공매도 거래량들이 대폭 늘어난 것도 어, 사실인 부분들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 자체가 이렇게 떨어진다 해서 어, 이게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 공포감 말고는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가에 펌핑할 수 있는 이런 파동들이 이제 N자형 파동들이 일어나는 그 순간이구나라면 어, 조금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온 시스템 앞으로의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그래서 시월 삼십일 오늘이죠. 오늘 또 분기자료 및 대응자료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대응, 자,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한온 시스템 전부 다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린다. 자, 이 대응자료 안에는 앞으로의 이 권리공모죠. 권리공모 자체가 일월 언제요? 십이일이죠. 일월 십이일 신주 상장을 하기 전까지 우리가 주가의 움직임 그리고 이 공모가 완료된 상태에서 이 신주까지 상장을 하고 난 뒤에 한온 시스템에 대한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 이 대응자료 꼭 확인해 보시면서 같이 어, 좋은 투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뽀빠이 채널 이 강세 채널에서 이 누총 누적 수익률 자체가 육백 퍼센트 지금 이제, 어, 발견이 됐죠. 오월부터 시월까지입니다. 오는 십일월 달에 칠백 퍼센트대, 팔백 퍼센트대까지 저희가 목표를 잡고 있으니까요. 이 대응 자료 다들 받아보시면서 저한테 또 문자, 어, 문자도 같이 받아보시면서 꼭 이번 달도 너무 수고하셨지만 다음 달에는 저와 함께 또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